김골라는 더 나은 축구 문화를 꿈꾸고 있습니다. 매주 토요일 아침 10시 여러분의 시간이 헛되지 않도록 김골라가 여러분의 시간을 지키겠습니다. 여러분이 더 이상 꼰대 문화에 상처받지 않도록 김골라가 선진 축구 문화에 앞장서겠습니다. 여러분이 다치지 않고 오래 운동할 수 있도록 김골라는 부상 없는 축구 문화를 만들겠습니다. 여러분이 더 체계적으로 운동할 수 있도록 장비에 대한 과감한 투자를 약속드립니다. 이제 김골라가 여러분과 함께 달려갑니다. 축구를 사랑하는 건강한 스포츠 문화를 전파하는 가족보다 더 가족 같은 김포 청년 스포츠 동아리
우리는 우리는 우리는
우리는 우리는 우리는.
우리는 김골라입니다.